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티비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주말이지만 제가 방송을 하나 할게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미국 선물 지수가 아주 훌륭하죠. 왜 그러냐면은 오늘 이제 여러 가지 미국에서 발표를 합니다. 오늘과 내일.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자료가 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선반영되고 있어요. 우선은 몇 가지를 제가 짚어드릴게요. 모든 데이터 값을 제가 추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려, 저도 조사를 해서 알아낸 거예요. 우선은 비농업인, 쉽게 말하면 도시근로자, 도시근로자 어떤 급여 부분이 올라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개인급여도 올라갔다. Private payroll, 개인급여도 올라갔다. 그냥 간단하게 다 올라갔다, 다 좋아지고 있다. Unemployment 이 부분도 실업률도 좋아지고 있다. 수, 실업률은 수치가 낮아져야 좋은 거잖아요. 이것도 좋아지고 있다. 다 좋아지고 있다. 단지 하나만 안 좋은 게 연 단위로 계산을 했을 때 급여 수준은 낮다. 이 부분요. 어차피 이거는 연 단위이기 때문에 개선이 될 거예요. 그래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다 좋아지고 있다. 팩트는 good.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차트 같은 경우는 뭐냐면 사월달, 이천이십일 년 사월달 기준으로 해서 미국의 어떤 급여 변화율을 나타낸 건데, 어, 사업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일반 시민들의 업종에 일을 하고 있겠죠. 뭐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조사를 했다. 그런 말이에요. 그렇게 하니까 어, 이 부분만 빼고 나머지는 뭐다? 급여가 다 올랐다. 간단하죠. 그 부분, 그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잠시만요. 그리고 나머지 제가 추가적인 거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구리 가격이 지금 어, 시, 최근 오 년, 오 년 단위죠. 잠시만요. 오 년 단위 기준으로 해서 구리 가격이 전고점을 뚫었어요. 원래 지금 월가에서는 이 전고점을 못 뚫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대략적으로 보니까 한 사 점 칠 달러, 육 점 오, 사 점 육오 달러에서 칠 달러를 지금 달리고 있어요. 저항선을 뚫어버렸어, 구리 가격이. 이 말은 뭐냐? 중국 경기가 아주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오늘 그 우리나라 국장에서도 중국 주식부터 떴죠. 언제부터 떴냐? 중국에서 지수값을 발표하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주가가 뜨기 시작했어요.
저항선을 뚫었다. 그 말 오 년 단위로 봤을 때 경기가 급격하게 좋아진다. 그 부분이고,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트는 뭐냐면 테슬라와 테슬라와 어, 잠시만요. 여기 테슬라 테슬라와 그 다음에 여기 ARKK 있죠? ARKK 아크 아크 돈나무 누나가 운영하시는 그 종목 여러가지 이티에프 중에 아크 에이알케이케이와 비교를 했을 때 패턴이 똑같다. 패턴이. 도대체 테슬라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아크의 실적이 좋아진 건지, 아크의 전체적인 수익이 좋아졌기 때문에 테슬라의 어떤 실적이 좋아진 건지, 어느 것이 우선적으로 이 시장에 반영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패턴은 똑같다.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즉 테슬라 주가가 폭락한다는 건 뭐다? 아크, 아크 이티에프 이 상품이 테슬라 주가가 박살난다 가면 아크 이티에프, 아크 ARKK 이 상품이 꼬라박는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고객들은 매도 청구를 한다. 매도, 대량 매도 청구를 하고 삼 일 뒤에 시장에 주가에 반영되면서 테슬라는 추가적으로 또 꼬라박는다. 이게 가속화되면 아크발 마진콜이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 사태가 이 시그널이 하나 보인 게 아크에서 운영하는 씨백스 그 뭐 있어요. 제 씨백스 게노믹 무슨 종목이 있어요. 그 종목이 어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시-, 시그널이 벌써 나와버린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음, 이거는 우리 이제 방에서만 알려드린 부분인데 공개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뿐이 아니라 전 세계는 지금 과거 언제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냐? 천구백이십팔 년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큰 흐름이나 자연재해 이런 것들이 천구백이십팔 년과 아주 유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구글 위키백과에 들어가셔서 천구백이십 년이나 천구백삼십 년도에 있었던 사건 흐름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하시면 앞으로 미국에서 어떤 정책이 나올 건지 여러분들이 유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지금 우리가 오월 칠일이니까 오월 칠일이니까 주가가 지금 꼬라박았잖아요. 대략적으로 꼬라박았는데 이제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사월 말에서 오월, 오월 초 이, 이 정도 사이에서 주가가 꼬라박았잖아요. 흐름이 똑같단 말이야 지금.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돼? 주가가 전고점을 뚫고 주가가 전고점을 뚫어버린다는 거죠. 전고점을 뚫고 언제까지 올라가냐면 대략적으로 어, 한 일주일 정도는 오월달 계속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대략 한 일주일 정도는 전고점을 뚫고 주가가 슈팅 친다. 그 슈팅 칠 수 있는 어떤 사회적 호재거리가 뭔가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꼬라박는다. 하지만 이거는 어, 역사는 반복된다는 그런 어떤 통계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시선이기 때문에 꼭 이게 백 퍼센트 맞지는 않아요. 백 퍼센트 맞지는 않다. 하지만 통계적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그런 시각적인 거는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공개를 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더리움이 지금 뉴스에서는 계속 고공행진하고 있다고 하지만 얼마 안 있다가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박살날 수밖에 없다. 역사는 반복된다. 차트는 절대로 속이지 않는다. 왜? 과거의 어떤 기록값이니까. 맞죠? 이게 뭐냐면 이 주 단위로 해서 이더리움을, 이더리움의 어떤 가격을 산정한 거예요. 이 전체는 삼 년치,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더리움 가격이 언제쯤 제일 고점이냐? 대략적으로 오월 이십일일, 오월 이십일일 이때 고점 찍고 꼬라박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꼭 그렇게는 안 되겠지만 무시할 바는 절대로 안 된다. 대략 오월 이십일일 전후로 어, 고점을, 이더리움은 고점을 찍고 꼬라박는다. 그렇게 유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조심할 필요는 있다. 우선 이렇게 제가 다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뭐냐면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삼성이나 뭐 애플, 인텔 이런 데 투자하시는 분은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꼭 보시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솔직히 이제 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자가 뭐냐면 에스오엑스, 이 아래 차트 같은 경우는 에스오엑스와 에스피엑스를 비교한 거예요. 비교한 거. 결국 이 큰 그림을 보면 결국 에스피엑스는, 그러니까 에스앤피 주가 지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이 말이 뭐냐, 결국 에스피엑스, 에스앤피 지수인 에스피엑스 지수가 올라간다는 것은 뭐다? 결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올라가는 거고, 이 반도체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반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최근 미국 이틀 동안 반도체 지수가 올라가고 있죠. 에스앤피 지수도 올라가고, 그 말은 결국 뭐다? 멀지 않아 삼성전자도 주가가 올라간다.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유추를 하시면 돼요. 틀린 말은 아니니까. 하지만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만약에 선택을 하시면 뭘 선택해야 된다? 에스케이를 선택해야 된다. 이유는 ESG 경영. 이 ESG 경영 검색하는 것도 다 알려드렸죠. 거기 보시면 삼성을 검색을 해보시면 어디에서 삼성이 점수를 깎아먹냐? Ownership에서 깎아먹습니다. Ownership에서. 삼성은. 즉 이 말은 만약에 이재용, 이재용 회장님이 만약에 어, 특별 사면으로 나왔다는 가정이 되면 삼성 주가는 미친 듯이 폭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